오늘 영동 지역에서는 추위와 낙상사고를, 또 수도권과 충청 지역에서는 미세먼지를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. 일단 영동 지역의 눈은 그치긴 했지만 강원 산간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졌기 때문에 말 그대로 꽁꽁 얼어붙겠습니다. 또 오늘 미세먼지 농도가 평소보다 두세 배 정도 높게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. 지금도 약간 나쁨 단계를 보이는 곳이 있는데요. 외출하실 때 황사 마스크 챙기는 것 잊지 마시고요. 특히 노약자는 장시간 외출을 삼가시기 바랍니다. 이산가족 행사가 진행되는 금강산, 눈이 내렸던 어제와 달리 오늘은 맑겠고 또 낮 기온도 3도로 어제보다 조금 더 높겠습니다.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의 중심을 둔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. 이에 따라 전국에 구름도 거의 없고 맑겠는데요. 다만 경북 동해안에는 오전까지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겠고 또 낮 동안 뿌연 연무가 남아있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아 포근하겠습니다. 서울 6도, 강릉 4도, 대구 10도, 부산 11도, 광주 8도가 되겠고 그 밖의 지역 낮 기온 울산 10도, 창원 11도, 군산 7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당분간 전국이 대체로 맑고 또 점차 더 포근해지겠습니다. 이번 주말 나들이 즐기기도 좋겠는데요. 다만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에는 충청과 남부지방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